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의 주요 식품 공급원을 함께 살펴봅시다. 소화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의 공급원에는 사과가 있습니다. 바나나, 오트밀, 귀리, 보리, 완두콩, 검은콩과 방울양배추가 있습니다. 불용성 식이섬유의 공급원에는 통밀가루가 있습니다. 밀기울, 견과류, 씨앗류, 콩, 완두콩, 렌틸콩, 베리류, 시금치, 아보카도, 콜리플라워와 팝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다음 정보가 중요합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물에 녹습니다. 체내에서 젤과 같은 물질로 변합니다. 이것은 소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물에 녹지 않습니다. 대신 소화기관을 통과하는 동안 대부분 형태를 유지합니다. 이것은 대변의 부피를 늘려줍니다. 이로 소화기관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규칙적인 배변 활동을 돕습니다. 적절한 식이섬유 식품이 소화를 어떻게 돕는지 보셨죠? 그런데도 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변비로 고생할까요? 가장 흔한 원인들을 함께 살펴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장 건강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